자, 그럼 지금부터 2025 직업 경력개발 로드맵 경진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한방고등학교 재학 중인 2학년 보건반 김민지입니다. 사실 저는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는데요. 학교 선생님께서 좋은 기회라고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 여기 올 때 사실 안 떨렸거든요, 하나도. 근데 도착하니까 너무 떨리는 거예요. 막 다른 학생들 보니까 너무 떨려서 떨지 말자고 마음 먹고 와도 떨리니까 그냥 와서 마음껏 떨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대회의 장점은 아이들이 구체적으로 본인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 굉장히 큰 장점 같습니다. 네, 이번 대회를 같이 준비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기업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요. 이번에 지금 발표하는 학생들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머릿속으로 깊은 고민을 하면서 큰 노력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 정말 고생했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실 수 있나요? 저의 꿈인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대한 진로맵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성격을 MBTI로 말씀드리자면 ENTJ로 통솔자 유형인데 저는 실제로 학교에서 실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장으로서 저는 리더십이 강하고 책임감이 있고 무엇이든 맡겨놓으면 걱정할 게 없는 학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의 좌우명은 행동 없는 생각은 무의미하다인데요. 아무리 창의적이고 기발한 생각이어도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생각하기 전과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을 실천으로 옮길 수 있고 제가 원하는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저의 진로입니다. 그리고 저의 비전과 사명인데요. 저의 비전은 책임감 있고 신뢰받는 사람으로서 공동체 안에서 정의롭게 조화로운 질서를 이끌어 나가는 것이고요. 저의 사명은 어려움 속에서도 사람들을 도우며 공동체 내에서 휩쓸리지 않고 올바른 태도를 지니는 것입니다. 일단 저의 강점은 도전적이고 진취적입니다. 그리고 끈기와 책임감이 강해서 하고자 마음먹은 것은 무조건 하는 성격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회는 학습의 지원인데요. 저희 학교는 저희 진로와 관련된 강사분들을 초청해 주신다거나 저희가 따야 되는 자격증에 대한 응시료를 지원해줘서 제가 모르는 것을 더 배우고 제가 하고 싶은 공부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심평원에 취업하기 위해 계획을 세워봤는데요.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봤고요. 제가 필요한 건 필요 자격증 취득과 자소서 및 면접 준비, 그리고 NCS 공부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나눠봤습니다. 필요 자격증 취득인데요. 일단 저는 여기서 요구하는 자격증인 한국사와 컴활을 2급씩 갖고 있는데 여기서 가산점이 다르단 말이에요. 급이 다르면. 그래서 저는 제가 올릴 수 있는 한국사를 1급으로 취득을 하고 비교적 급 올리기가 어려운 컴활을 전산회계로 대신 보완하는 것으로 컴활 1급의 빈자리를 메꿨습니다. 면접에 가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닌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해서 기업이 원하는 말을 들려주는 것이 저희 중기 계획 최종 목표입니다. 저의 장기 계획은 필기 NCS 준비인데요. 시중에 있는 NCS에 대한 수리 능력을 모두 분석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거기서 인해 제가 필요한 게 그 심평원이라는 기업에서 나오는 문제들을 분석해서 거기서 자주 나오는 공식을 암기해요. 그리고 그 문제에 관련해서는 푸는 문제가 없게 최대한 노력을 해보고요. 그리고 저는 현재로부터 10년 뒤가 아니라 취업을 하고 10년 뒤의 미래로 잡았는데요. 제가 입사하고 1년차에서 3년차 때 제한된 요양급여 비용이 심사 기준에 맞추어서 공정한 심사가 이루어지는지 요양급여 심사와 평가 부서에 참여해서 실전 경험을 쌓고, 7년차에서 3년차 때는 주요 현안에 대해 실질적인 정책 개선이 가능한 부서로 이동할 건데요. 국민의료 지출 효율화와 질 향상이라는 이중 목표를 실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너희가 주인공!
내년에는 너희가 주인공! 화이팅!